예, 안녕하세요. 랑크입니다. 이번에는 회사 생활에 도움이 안 되는 독버섯 같은 다섯 가지 대표 유형이 있다고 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유형들이 있을까요? 자기 자신도 그 무의식 중에 그런지 알아볼까요? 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동영상은 맷 히긴스라는 알에스이 벤처사의 어, 최고 경영자 씨이오가 씨엔비씨라는 방송국에 저술한 글을 바탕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회사 생활에 도움이 안 되는 성향 타입들을 잘 알고 대처하면서 자신이 직접 능동적으로 성공적인 회사 생활을 이끌어 가시길 바랍니다. 예, 세상에는 독이 되는 해로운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리고 이런 부류의 사람들과 같이 협업을 하는 건 아주 힘들죠. 그래서 관건은 어떻게 하면 미리 아는가인데 이 부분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처음 만날 때는 그들의 최고 좋은 모습을 보게 되는데 그 후에 내가 그들이 하는 행동을 이해를 못하고 같이 지내기가 힘들다면 멀찌감치 거리를 두게 되죠. 그래서 이 맷 히긴스라는 분은 십 년 남짓 동안의 씨이오 직무를 하면서 수천 명의 사람들과 일을 한 경험으로 다섯 가지 독이 되는 성격 유형이 반복되어 보였다고 하는데 이 다섯 가지 유형을 나열해 보겠습니다. 저도 일하면서 주변에 이런 성향의 사람들을 아주 많이 보게 되어서 동감하는 부분이 아주 많거든요. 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 첫 번째 유형입니다. 어, 유형 첫 번째는 조용한 분노자, withholder라고 하는데요. 예, withholder는 어, 노력을 해서 이백 퍼센트 노력을 한 동료를 어, 그 그룹의 성공을 어, 도와준 예, 그런 그룹원을 칭찬하거나 또는 기분 좋게 받아들일 수 없는 사람입니다. 속으로 미워하는 사람이죠. 예, 그래서 항상 불안하게 살고요. 이런 부류는 어, 그리고 지배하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예, 그들은 다른 사람들이 이제 자기가 못 가진 능력이 있거나 아니면 자존감이 자신보다 높은 사람들을 원망하면서 분노까지 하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어, 상대방이 잘 나가면은 어, 당, 그분 이제 그 상대방이 잘못되기를 항상 바라거나 아니면은 더 나아가서는 계획까지 세웁니다. 예. 그 대처 방법은, 대처 방법은 뭐, 어, 무슨 방법이 있을까요? 알아보겠습니다. 이 대처 방법은 <clears throat> 어, 자기 주장이 없는 사람들을 무시하며 이용을 하거든요, 이 유형은. 그래서 항상 능동적으로 어, 자기 자신이 팀에게 이득이 되는 하나하나의 장점과 강점들을 직접 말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어, 모든 팀 구성원들이 어, 주, 자존감이 이제 자존감을 높, 자존감을 높게 하면서 예, 그 이제 이런 유형의 사람들이 예, 이, 어, 다른 팀원들의 문화를 해치지 않도록 예, 좋은 결과를 성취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두 번째로 넘어갈게요. 두 번째는 낚아채기 선수예요. 하이제커라고 하거든요. 예, 이 두 번째는 어, 일 번 유형의 그 전 유형의 공격적인 성향이 추가된 유형입니다. 그래서 뻔뻔하고 극단적이진 않지만은 좀, 어, 그 액션으로 보여주는 그런 유형이죠. 그래서 어떤 유형을 어떻게 보여주냐 하면은 상대방의 약점을 이용해서 그 사람이 잘하는 것을 낚아챕니다. 그래서 보통 뭐 우리도 많이 보지만은 뭐 직장 상사나 뭐 매니저들, 예, 이런 곳에 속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런 부류가 이해를 못하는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이 뭐냐 하면은 value를 창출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약점을 악용을 하는 것보다 어, 그 약점을 이제 인지와 이해를 하면서 더 긍정적인 환경으로 끌어내서 더 나은 결과를 도출하는 게 더 낫다라는 부분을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밖에 모르는 거죠. 대처 방법은 무엇일까요? 예, 아시겠지만은 자기 자신이 성취한 업무나 업적 같은 것들을 주변 사람들한테 알려줘야 돼요. 그래서 신뢰를 받고 인정을 받게 되면은 이런 유형은 어, 자기 표현이 명확하고 자신감 있는 사람들을 피하게 됩니다. 막대하지 못해요. 예. 그러면 다음 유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세 번째 유형입니다. 어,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피해자, victim이라고 하죠. 이 세 번째 유형은 어, 보통 이제 회사에서 일을 잘하는 사람들은 항상 감사하게 살고 있고 작은 일에도 성공을 하게 되면 이제 감사, 감격과 감사를 하죠. 그런데 이제 이런 피해자들은 어, 항상 부당한, 부당하다. 자기가 부당함의 어, 피해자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불행한 이유가 존재를 하고 뭐 상황 탓, 타인 탓, 업무 탓, 탓을 많이 하게 되죠. 그리고 어, 타인에게 어, 먼저 이제 업무를 하기 전에 그 업무를 그 업무가 부당하다라는 것을 이제 어, 인지하게 하면서 죄책감을 주려는 타입입니다. 예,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자기를 공격한다거나 방해를 한다고 생각을 하죠. 항상 자신이 어, 항상 목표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도 이제 망상이죠. 하지만 대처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어, 이런 분들은 이제 업무 과부하나 어려운 업무가 뭐 부당함에서 오는 것이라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직접 나서서, 자기 자신이 직접 나서서 그런 사람들한테 어, 도와주겠다, 자신이 도맡아서 하겠다, 이런 부분. 예, 그렇게 말을 하시면은 아마 도움을, 도움이 필요 없다고 말을 할 거예요. 이런 부분들은. 그래서 이제, 예, 그런 식으로 계속 이제 팀 플레이어가 주변에 항상 있다. 그래서 도움이 존재한다. 이런 것을 인식, 인식시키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예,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다음 유형은 홀로 괴로워하는 자, 마터스라고 하는데요. 예, 이런 부, 이런 부류는 뭘까? 어떤 사람일까요? 예, 이 부류는 맡은 일을 다 해요. 다 하면서 어, 피해의식이 존재하는 유형입니다. 그렇지만 그 정도까지 스트레스를 받는 만큼의 일을 하진 않고요. 어떨 때는 불성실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어, 이분들은 이제 타인과 업무를 나누지 못하고 혼자 다 하려는 상황이 있죠. 그래서 그 많은 양의 업무를 전달을 받으면서 자시, 자기 자신이 스스로 피해가 되는 타입입니다. 사실 이거를 즐기는 타입도 있어요. 피해자를, 피해자가 되는 상황을. 예, 그래서 이 대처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예, 대처 방법은 다른 사람들과 이렇게 일을 나눠서 하는 이렇게 협업이 아주 중요하고 그 결과가 더 좋은 결과를 낳는다라는 인식이 필요하고요. 예, 나눠서 어, 업무를 하면서 그 협업의 긍정 에너지, 너도 좋고 나도 좋은 윈윈이라는 게 있죠. 예, 그 긍정 에너지를 받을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 다음 유형입니다. 예, 마지막 유형인데요. 어, 사회적으로도 많이 다뤄지고 있는 유형이죠. 가스라이터입니다. 이 가스라이터. 가스라이터는 원래 정신학대의 일종이에요. 예, 정신학대의 일종이라서 무의식이나 자, 자기도 모르고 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무의식이나 의도적으로 상대방의 현실 조작을 일삼으면서 통제, 그 사람을 통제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자기애가 과도하게 많은 자아도취 타입이고요. 어, 뭐 세상의 모든 것은 내 주변으로 돌아간다. 약간 그런 타입이죠. 그래서 이 앞에서 설명드린 네 가지 유형을 다 갖춘, 다 갖춘 타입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어, 어떻게 어떤 부분으로 이제 예제가 있냐면은 상대방에게 위험에 처해 있다. 뭐 이런 생각을 들게 하죠. 그렇게 하면서 자신이 도와주고 뭐 보살펴 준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하면서 그 상대방을 통제를 하게 됩니다. 예, 이 대처 방법은 다른 거 없어요. 어, 이 팀에 어, 가져다주는 장점만 있으면은 그 장점만 생각을 하시고 나머지는 완전히 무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무시를 하게 되면은 그들의 망상적인 세계관을 무시가, 무- 세계관이 무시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가스라이팅은 조용히 사라지게 됩니다.
예, 그래서 어, 가스라이팅, 가스라이팅에 대한 이제 부연 설명은 더 자세하게 이 위키백과에 더 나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설명 부분에 더 미- 링크를 걸어놨으니 예, 들어가서 어, 보시면 되고요. 예, 요번에는 이 다섯 가지 유형 여기까지였습니다. 예, 유익하셨으면 하고 예, 더 좋은 업무 환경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더 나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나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랑크였습니다.